예, 오늘 은혜 받으실 말씀은 잠언 이십사 장 십육 절의 말씀 되겠습니다. 잠언 이십사 장 십육 절의 말씀. 예, 우리 찾으셨으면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대저 의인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말미암아 엎드려 지느니라. 우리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대저 의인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말미암아 엎드려 지느니라. 아멘.
감사합니다. 네, 하나님의 은혜로 이곳에 선 줄 믿습니다. 자격 없지만 자격 없음을 누구보다도 제 자신이 가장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쓰심에 그냥 감사할 뿐이고 순종할 뿐입니다. 잠깐 먼저 기도, 제가 잠깐 목사님이 하셨지만 잠깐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당신을 사랑하는 자들이 오늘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주님을 사모하는 자들이 모였습니다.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세계 곳곳에 전쟁 중인 곳에 기아와 재앙 가운데 시달리는 곳에 또한 북한 땅 위에, 선교지 위에, 각 나라 위에, 이 땅 대한민국 위에, 동시에 주일 예배 드려지는 모든 곳에 하나님을 찾는 모든 자들이 주로 말미암아 그 기쁨을 빼앗기지 않게 하시고 구원자 되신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전능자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사랑의 하나님을 만나서 이 땅 살아가는 동안에 승리의 삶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이 땅에 보내신 모든 뜻들을 이루실 줄 믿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아버지 하나님을 늘 기대하길 원합니다. 우리를 죄악에서 구원하셨고 다시 구원하러 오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제 첫째 주 수요일 날 말씀드렸듯이 크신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가 크다, 이런 것들을 이제 제가 묵상하면서 다음 주일 때는 아마 그런 부분을 나누게 되지 않을까 미리 먼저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부분들을 조금 준비해서 왔습니다. 어, 제가 이제 뭐 지점에 있을 때니까 뭐 오래 전이기는 합니다. 어, 오시는 고객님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들 가끔은 있었습니다. 이제, 어, 어머님이 식당에서 일을 하시고 이제 자기네 가족이에요. 어머님이 일을 하시고 그 외아들이 이제 배달을 하는 일을 하시고 계셨어요. 이제 저희 지점에도 종종 오셨고 사람이 너무 착해서 복음을 슬쩍 전했습니다. 얘기를 하다 보니까 어머님은 권사님이시고 주일마다 이제 아들이 나오기를 원하시는데 그 아들이 제게 말하기를, 저는 아직까지 담배를 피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자가 교회 나가면 오히려 다른 성도들까지 도매꾸로 묶여져서 욕을 먹을 수 있는데 이런 제 자신으로는 나갈 수 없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걸 들었습니다. 그리고 때 주, 제 주변에 또 가장 가까이 있는 분 중에는 이제 나이 먹고 내가 돈벌이도 못하는데 내가 이 나이 가서 헌금할 수 있는 것도 아닌데 교회 가서 패끼치기 싫다, 나가기 싫다라고 얘기하신 분도 제게는 있었습니다. 이 두 가지 얘기 다 곰곰이 곰곰이 생각해 보면 좀 겸손한 얘기인 듯 들릴 수 있으나 사실 면밀히 따지고 보면 겸손을 가장한 자기의가 아주 충만한 얘기다라고 저는 얘기를 할, 해보고 싶습니다. 또 어떤 분은 그런 분도 있었습니다. 우리 노모가 철저한 불교 신자여서 내가 교회를 나간다고 하면 쓰러질 수 있다. 그래서 나는 교회를 나가긴 나갈 건데 우리 어머니 돌아가시고 나갈 거다라고 얘기하는 분도 저는 들었습니다. 그러면 반대로 생각하면 우리 엄마 지옥 가고 난 다음에 나는 천국 가겠다라는 얘기로밖에 저는 사실 들리지는 않았습니다. 또 이런 분들도 있지요. 여러분도 가장 많이 접해봤을 것 같습니다. 신은 없다. 그렇다면 과연 내게 이런 문제들이 왜 일어나며 이런 불행이 왜 일어나는가? 신은 없다. 세상은 왜 이 지경인가? 신은 없다라고 얘기하면서 안 나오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분들의 말이 꼭 절대적으로 맞는 것 같이 들릴 수 있고 자기에게 철저한 사상처럼 들릴 수 있으나 자기 기준이 절대 선이 되어버린 아주 교만한 얘기다라고 저는 생각이 되어집니다. 또 그런 분들이 가장 많을 것 같아요. 교회 다녀봤는데 아, 목사가 마음에 안 들어. 아, 저 장로 마음에 안 들어. 권사도 마음에 안 들고, 아, 봉사하는데 이 사람들 다 마음에 안 들어. 상처받았어. 나가기 싫어. 난 이제 교회하고는 인을 끊을 거야. 안타깝지만 이 모든 분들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내 눈앞에 보이는 사람이 먼저 눈에 들어오고 사람이 먼저 가장 신경 쓰이기 때문에 그런 얘기들을 할 수밖에 없는 안타까운 얘기다라고 저는 평가하고 있습니다. 또 그런 분도 있죠. 언젠간 나갈 겁니다. 그런데 지금은 아닙니다. 언젠간 나갈 거예요. 지금은 아닙니다. 인생의 생사화복이 하나님께 있는 게 아니고 또 내 생명이 하나님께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부정을 하는 것이 저는 이 고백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시간의 주인, 생사화복의 주인, 생명의 주인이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나와야 하는 것이지 이것들이 다 자기 것이냐 얘기하는 게 저는 그 사람들의 고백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찬송가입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오늘 부제목이기도 한데요. 삼 절의 가사에는 이런 가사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다. 공감하십니까?
네.
공감하십니까? 그러면 제가 오늘 예배 끝나고 잉크 한 병과 펜을 사다 드리겠습니다. 그 잉크가 다 쓸 때까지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을 좀 기록해서 제게 오늘 제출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네, 우리 사부님 말씀하셨고 또 제가 몇 개 사야 될지 <laughs> 골라가야 하기 때문에 그 잉크 한 병 제가 바닷물 퍼다 드리는 거 아니잖아요. 잉크 한 병, 그거 다 쓸 때까지 어, 하나님의 내게 역사하신 모든 일들 뭐 다 기록할 수 있는 분들께 제가 <laughs> 선물로 사다 드리겠습니다. 기간은 다음 주까지 작성해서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런 고백을 할 수 있는 건 의인들이기 때문에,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을 맛본 자기 때문에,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을 맛보고 그 크신 하나님의 용서를 맛보고 그 크신 하나님의 손길이 내 삶에서 어떻게 이끌어가는지 알기 때문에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반대로 또 우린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악인들은 어떻게 생각을 할까요? 잉크병 한 병이 마를 때까지 다 기록을 해도 내가 나가지 않을 이유를 다 적을 수 있다라고 어쩌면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 사람들에게는 수만 가지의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오신 분들, 아주 쉽게 나는 오늘 아침에 깨끗하게 샤워하고 가장 좋은 옷을 입고 깨끗하게 옷을 다려입고 좋은 화장품을 바르고 이 자리에 아주 쉽게 나온 듯 하지만 어떻게 보면 그 수만 가지의 이유들을 뚫고 아주 힘겹게 이 자리에 나오신 겁니다. 여러분에게는 승리가 어쩌면 승리가 그냥 일상생활이기 때문에 이 자리에 나오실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길이 우리의 삶에 늘 역사하시기 때문에 나올 수 있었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자리에 모이신 분들은 오늘 제목처럼 다시 일어나라는 얘기가 어쩌면 지금은, 지금은 필요 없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주신 성령님이, 성령님이 제일 먼저는 제게, 제게 지금 다시 일어나야 될 상황임을 말씀해 주셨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또다시 우리가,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나가는 과정 가운데에 언젠간 넘어진 그 순간에 꼭 기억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몇 시간 뒤 우리 예지 디렉터가 또다시 이걸 유튜브에 올리게 되어지면 우리에게는 또 보이지 않는 구독자들, 그분들이 말씀을 듣고 지금 넘어져 있거나 혹은 신앙의 정체가 오신 분들이 꼭 다시 기억하고 일어나서 신앙생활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준비를 해보게 되어졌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잠언 이십사 장 십육 절에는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지요. 의인은 몇 번 넘어져요? 일곱 번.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성경에서 칠은 무슨 수요? 완전수입니다. 그러면 이 일곱 번을 완전수라는 개념으로 바꿔서 다시 설명을 드리면 의인은 완전히 일어날 수 없을 상황이 될 정도로 넘어졌다 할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근데 누가 의인입니까? 누가?
사도 바울은 로마서 삼 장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다 같이 로마서 삼 장을 한번 펴보겠습니다. 삼 장 십 절입니다. 로마서 삼 장 십 절. 로마서 삼 장 십 절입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아멘. 이 말씀을 우린 너무나 잘 알고 있지만 제가 잠깐 풀어서 길게 말씀을 드리자면, 모든 인류는, 모든 사람은 그 어떤 사람 누구도 한 명도 예외 없이 그 어떤 노력을 해도 하나님을 만날 수 없다라는 게 전제입니다. 그 어떤 노력을 해도 하나님을 만날 천국에 갈 수 없다라고 못 받고 있는 얘기입니다. 절대 불면의 최악의 절망 상태인 우리 인간의 모습을 한 줄로 표현한 겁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그럼 천국에 가야 되는 우리가 어떻게 의인이 됩니까? 로마서 삼 장에 그걸 너무나 잘 기록되어져 있는데요. 여러분은 속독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눈으로 십 절부터 삼십 절까지 십 초 안에 한번 읽어보십시오. 그 동안에 제가 간단하게 요약을 해드리겠습니다. 오직 우리 죄를 사하기 위해 예수를 보내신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 사랑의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이 또한 우리의 죄를 사하기 위해 기꺼이 십자가를 지신 예수 그리스도를 그 십자가 보혈의 능력을 믿는 믿음, 오직 진리로 인도하는 성령님의 인도함을 받아서 살아갈 때에 우리는 성화의 삶을 살고 의인의 길을 걸 수 있다라고 요약을 할 수 있겠습니다. 다 읽으셨으니까 이제 저를 봐주십시오. 이렇게 그런데 의인이 믿음의 생활을 영해 나가도, 나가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늘 상승곡선, 좋은 일, 행복 아니지요. 그런 일들이 늘 있지는 않습니다. 또다시 우리에게는 알고 짓는 죄, 모르고 짓는 죄들이 우리 삶에 너무나 넘쳐나고요. 넘어지고 또 좌절하고 실망하고 실패하고 낙심 가운데 또한 뚫을 수 없을 것 같은 환경 가운데 좌절해서 한없이 눈물만 흘리는 날들도 우리에겐 있습니다. 그런데 그래도 의인은 다시 일어난다고 잠언 기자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다시 일어나기 위해서 우리가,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있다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되어졌습니다. 그 말씀을 오늘 나누기 원하는데요. 첫 번째입니다. 하나님의 용서는 우리의 죄악보다 크십니다.
하나님의 용서는 우리의 죄악보다 크십니다. 성경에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인물 다윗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우리 가장 마음에 들어 하지요. 어쩌면 자녀들의 이름을 다윗, 데이빗이라고 지면서 아마 이 구절 때문에라도 제일 많이 짓는 것 같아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 유일하게 기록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 다윗아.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이 절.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이 절 다시 한 목소리를 읽어보겠습니다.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아멘. 성경에 명백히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내 마음에 맞는 사람. 얼마나 행복한 사람일까요? 그런데 우리가 너무나 잘 알듯이 이 다윗 왕은 어떤 사람입니까? 밧세바와 간음을 저지른 자이고 또 그의 남편인 우리아를 전장의 맨 앞에 세워서 살인죄를 저지른 살인범입니다. 그렇죠? 뭐 살인, 살인, 지금으로 말하면 살인교사지요. 그렇죠? 정확한 죄명을 정하자면 살인교사죄입니다. 살인죄보다 더 나쁜 거예요. 그런데 이런 사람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니, 지금 현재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는 어쩌면 이해가 되지 않는 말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왜 이런 다윗의 이런 모든 행적까지 빼고 기록했다면 우리가 이해를 하겠지만 모든 것을 낱낱이 기록해놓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고 왜 성경은 기록을 했을까요? 그냥 제 생각입니다. 간음한 자도 내 앞에 나오고 살인한 자도 내 앞에 다 나와라 라는 하나님의 마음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어졌습니다. 너희들이 생각하는 크다라고 생각되어지는 그 모든 죄들 지은 자 다 내 앞에 나와라 라는 하나님의 간절한 마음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어졌습니다. 다 가지고 나와서 나에게 토설해라 라는 하나님의 간절한 기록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어졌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오늘 첫 번째 챕터에 부제를 정한 게 우리의 죄악보다 하나님의 용서가 크신 겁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나의 용서는 너희들의 죄악보다 크다라고 말씀하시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어졌습니다.
우리의 충만한 자기의에서 나오는 죄의식이, 죄의식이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나가지 못하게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용서는 우리의 그 어떤 죄보다 크십니다.
아멘.
두 번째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우리의 넘어짐보다 크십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우리의 넘어짐, 그 어떤 넘어짐보다도 크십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의 모습에서 이 모습을 저는 발견을 해봤습니다. 두 명의 제자를 예를 들어 드리겠습니다. 첫째로 가룟 유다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로 돈 맡은, 돈 맡은 자였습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그 어떤 모임의 총무격이죠. 총무격이죠. 총무 아무나 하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똑똑하고 지혜롭고 수에 밝고 여러 가지 현명하게 일처리를 잘했기 때문에 어쩌면 그 일을 예수님이 가룟 유다에게 맡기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십자가 사건 전에 예수님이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네가 나를 팔 거야 라는 얘기를 듣습니다. 결국 은 삼십에 예수님을 팔았고 그는 그 죄책감을 견디지 못해 목매어 자살을 했습니다. 이와 상황이 아주 유사한 제자가 또 한 명 있습니다. 베드로입니다. 예수님의 제자지요. 수제자라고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똑같이 십자가 사건 전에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할 거야 라는 얘기를 듣습니다. 베드로 역시 똑같이 세 번 부인합니다. 울면서 회개도 해보지만 그래도 베드로는 그 끝을 자기가 맺지는 않습니다. 다시 비록 어부의 삶으로 돌아갔지만 무엇인가 기다린 듯한 모습이 그에게 있습니다. 이 두, 두 명이, 두 명의 상황이 너무나 비슷하게, 비슷하게 넘어가지만 무엇이 과연 이들의 삶을 정반대로 바꿨을까요? 베드로는 결국 예수님을 다시 만나고 오순절 성령님을 체험하고 십자가에 거꾸리, 거꾸로 매달려 순교하는 일까지 그에게는 있었습니다. 무엇이 이들의 삶을 이렇게 정반대의 삶으로 바꿨을까요? 가룟 유다는 그 삼 년 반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예수님의 무슨 얘기를 들었고 예수님의 어떤 모습을 봤기에 그는 결국 자기 손으로 자기 목숨을 끊는 그런 일을 결국 벌일 수밖에 없었을까요? 베드로는 왜 똑같이 예수님을 부정하고 저주하면서까지도 배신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베드로는 다시 다시 일어나서 예수님이 사명을 넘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었을까요? 저는 베드로에게, 베드로에게 한 가지 기억한 사실이 있었다라고 생각을 해보게 되어졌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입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입니다. 베드로가 아는 모습은, 베드로가 아는 예수님의 모습은 이 모습이었습니다. 이 모습을 늘 기억했기에 끝까지 어쩌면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렸는지 모르겠습니다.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느니라. 아멘. 죄로 인한 넘어짐이 우리에겐 늘 반복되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넘어짐이 예수님 앞으로 나아가는데 방해가 될 수는 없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의 그 어떤 넘어짐도 예수님의 사랑보다 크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이 우리의 그 어떤 넘어짐보다도 가장 큽니다. 세 번째입니다. 성령님의 능력은 우리의 그 어떤 문제보다도 크십니다. 이 문제는 즉 상처, 환경 모든 것을 얘기하는데요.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입니다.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아멘. 성령님이 어떤 일을 하신다고요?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신다라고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 연약함이라고 쓰여진 헬라어는 아스데네이아, 아스데네이아. 네, 펜이 있는 분은 기억, 기록하세요. 아스데네이아라는 이 단어로 쓰여졌는데요. 약함, 연약, 질병, 병, 겁, 소심, 마음 약함 이런 뜻입니다. 이 명사로 쓰여졌는데요. 이거는 동사 아스데네스, 힘이 없다, 약하다 이런 뜻으로 풀이되어지는 말의 명사화 되어졌습니다. 이 차적으로 가장 많이 쓰이는 것이 육체의 연약함, 질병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폭넓게는, 폭넓게는 여성의 약함, 남성보단 약하잖아요. 그렇죠? 여성의 약함 또는 인간 본성의 약함, 인간 생명의 약함. 자연환경, 재난 가운데서도 인간은 속절없이 그 정말 질긴 생명력 같지만 한없이 약합니다. 또 경제적인 무능함, 또 영향력의 부족, 빈곤 등 다양하게 헬라어로는 쓰여집니다. 결국 이 말들의 뜻을 종합해서 연약함을 돕는다라고 얘기가 쓰여졌는데요. 그러면 결국 우리의 육체적 질병, 내적 상처, 가난, 관계의 문제, 상황의 문제 모든 것을 성령님이 돕는다, 도와서 이기게 하신다라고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 일은 예수님의 삼 년 반 공생애 기간 동안에 계속 있었던 일이죠. 죽은 자도 살리시고 병든 자를 고치시고 귀신 쫓아내시고 마음이 상한 자들을 고치시고 정신병 등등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이런 문제들은 사실 쉽게 해결, 쉽게 해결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어쩌면 가장 쉽게 해결할 수 있는 일은 돈으로 해결할 수 있는 일인지도 모르겠어요. 그렇죠? 돈으로 지불되어서 문제가 해결되어진다면 어쩌면 가장 쉬운 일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돈으로 해결 안 되는 일들이 우리 삶 가운데는 어때요? 너무나 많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오순절 성령님을 체험하고 어느 때는 예수님보다 더한 그런 능력의 사역들을 펼쳤습니다. 그럴 수 있었음이 두나미스, 성령님의 능력 때문에, 큰 능력 때문에 가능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성령님의 공통적인 이 모든 사람에게 역사하시는 일들 가운데 이 성령님이 하시는 일이 있습니다. 늘, 늘 예배의 자리로 인도하십니다. 우리는 유일하게 예배로 성령님을 만날 수 있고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고 예수님의 사랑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예배로 치유하시고 말씀으로 인도하시고 능력 주십니다. 그러기에 오늘 이 메시지를 들으신 분들은 비록 오늘 아니더라도 앞으로, 앞으로 그 어떤 시험이 와도 그 어떤 상황, 문제 가운데도 예배 자리를 박차고 나가지 마십시오. 심지어 내가 아직 담배를 못 끊었다 할지라도, 심지어 내가 아직 음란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다 할지라도, 심지어 내가 아직 술을 즐긴다 할지라도, 심지어 아직 내 속에 화가 많다 할지라도 나오십시오. 나와야 치유받고 고침받고 쓰임받을 수 있습니다. 때로는 어려운 상황에 처한 분들, 힘들고 억울하고 눈물만 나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그저 잠잠히 예배 자리를 지키면서 성령님의 임재를 사모하면서 그 음성을 인도하심을 사모하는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성령님의 능력은 우리의 그 어떤 질병, 환경, 문제보다도 크십니다. 저는 오늘 결론을 따로 내리지 않고 우리 다 같이 우리에게, 내 스스로, 내 영혼에게 선포를 한번 하면서 한번 하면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선창을 해드리겠습니다. 첫째, 첫째, 하나님의 용서는 나의 죄악보다 크십니다. 하나님의 용서는 나의 죄악보다 크십니다. 둘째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나의 넘어짐보다 크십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나의 넘어짐보다 크십니다. 셋째입니다. 성령님의 능력은 나의 그 어떤 문제보다 크십니다. 성령님의 능력은 나의 그 어떤 문제보다 크십니다. 아멘. 이 선포가, 이 선포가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이고 예배드리는 이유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는 유일한 길, 예배, 예배가 그 통로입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제가 가장 친하게 지내는 분과 나눈 대화를 잠깐 소개하고 우리 찬양 부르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가장 친하다고 하니까 궁금하시죠? 제게 어, 또 저 사람이 여사친이 있나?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네, 맞습니다. 그분이 제게 어느 날 묻더라고요. 여보, 예배를 주중에 나가도 안 나가도 신앙생활 할 수는 있겠지만 가장 큰 차이점이 뭔지 알아? 저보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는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어, 주중에 가장 많이 빠지는 놈이 무슨 나한테 그런 걸 묻지? 그러면서 그냥 저는 별 생각 없이 심플하게 대답했습니다. 아, 그냥 그 사람 영성에 유지에 유지를 얼만큼 잘하냐 못하냐 뭐 그 정도겠지. 저는 그냥 생각난 대로 대답을 했습니다. 어쩌면 근데 제게 여보라고 부르는 그 사람이 그날 예배를 참석하고 뭔가를 깨달았는지 이런 얘기를 하더군요. 예배에는, 예배에는 하나님이 준비하신 은혜가 너무나 풍성히 있는데 받고 못 받고는 결국 내 손에더라고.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이걸, 이건 깨닫고 맛본 자만이 할 수 있는 고백인 것 같아요. 결국 우리 목사님이 예배 자리에 나와라, 기도의 자리에 나와라, 결코 여러분 손해이기 때문에, 우리 성도님들 손해이기 때문에 그렇게 늘 강조하시는 것 같습니다. 아마 그 이유 때문일 것 같아요. 결국 손해는 나예요. 나. 하나님을 떠난 자들의 그 볼 피해는 결국 나예요. 나. 오늘의 메시지 한번 생각하시면서 우리 다 같이 한마음으로 찬양 불러보겠습니다.